큰 돈이 들어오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으시니까 좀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짧게 답변 남기겠습니다. 몸이 불편해서 못 오시거나 거리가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제가 전화 점사를 봐드리고 있어요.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예약을 통해서 점사를 봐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안녕하세요. 초연당입니다. 26년도 양띠분들의 운세를 좀 알아보겠는데요. 이분들의 성향으로 봐서는 온화하고 친화력이 되게 강하세요. 타인의 배려를 좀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신중하고 관찰력도 있고요. 충동보다는 혼자 좀 이렇게 삭히고 넘기는 분들이 참 많으신 분들이 양띠입니다. 창의적이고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나신 분들도 있고요. 되게 감수성이에요. 눈물도 좀 많은 분들이 양띠예요. 타인하고의 그 협력하는 능력도 좀 크신 편도 있고요. 그리고 팀워크가 되게 강해요. 잘 뭉치는 형도 있어요. 절대 손해보지 않는 스타일입니다. 내향적이지만 깊은 유대관계가 있습니다. 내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몇 사람만 주위에 두고 책임감 있고 성실히 하지 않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주 칼같이 선을 긋는 그런 단점도 좀 있어요. 금전적인 부분에는 좀 야무딱지지 못해서 좀 소비가 좀 심한 단점도 있습니다. 26년도 양띠분들의 전체적인 운기를 좀 보겠습니다. 26년도 양띠에는 삼재 중에 눌삼재에 해당됩니다. 말띠해와 양띠는 오미합의 기운이 있으나 눌삼재의 영향으로 기륭이 좀 교차되는 해라고 보시면 돼요. 협력과 도움 속에서 구설수나 손해보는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신중해야 하니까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재에 조심해야 되실 거는 이동이나 변화, 그리고 새로운 투자 등 큰 변화는 잠시 좀 미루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하거나 손해볼 수 있으니까 금전거래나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각별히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상반기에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해야 하는 시기예요. 겉으로 드러나서 성과 보는 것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반기에는 가정의 화합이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가족들 간의 소통을 좀 많이 하시고 그리고 심리적으로 안정에 집중하시는 게 어떨까요?
삼재는 9년 주기로 오는 재난이나 불운을 말해요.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에 맞물려서 찾아오기도 합니다. 올해 26년도 삼재띠는 토끼띠, 돼지띠, 양띠입니다. 건강이나 재물, 그리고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 시기이기도 해요. 가족 중에서도 해당되시는 띠가 있으신 분들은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재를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돼요. 횡수마귀는 운세가 횡으로, 다시 말해서 가로로 옆으로 누워서 하는 일들이 답답하고 매사에 일이 진행이 되지 않을 때 1년 12달 한 해 동안 닥쳐올 좋지 못한 횡행이나 나쁜 흉사를 미리 막아내기 위한 행사입니다. 올해 중요한 일이 있으시거나 운기가 답답하신 분들은 횡수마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 영업을 하시는 분, 취업이나 큰 시험을 앞두신 분들, 그리고 문서 이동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은 올해 성주운맞이를 하셔서 성불 보시기 바랍니다. 2003년생 계미생 분들의 운세를 보겠습니다. 이분들은 섬세하면서도 창의력이 좀 풍부하신 분들이에요. 26년도 올해는 의지할 곳이 좀 부족해서 마음이 좀 흔들리는 시기라고 보입니다. 노력해도 뜻대로 일이 풀리지 않고 근심 걱정이 좀 따를 수 있는 한 해라고 보여요. 그래도 마음 좀 다지고 내가 조심하게 움직인다면 큰 화를 피할 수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남의 일에 끼어드는 건 삼가하시고 내 몸과 마음을 다해가지고 좀 보호하는 데 좀 집중하신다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좋은 달과 나쁜 달을 좀 구분해서 볼까요? 좋은 달은 상반기 때는 1월, 5월이 좀 좋으시고요. 10월, 12월도 괜찮습니다. 이분들은 뭔가 새로운 일을 도전하신다 그러시면 그 기회를 좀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직장 내나 뭐 학업을 하거나 이런 데는 좀, 야, 너 이거 한번 네가 진행해 볼래? 이러면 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좋은 발판이 되실 거예요. 나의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취업이나 진로 같은 거를 좀 고민하고 계신다 그러면 이쯤에 조금 시기를 맞추셔가지고 결정하시는 것도 본인한테 좀 유리하다고 보입니다. 나쁜 달로는 상반기 때 2월, 6월, 하반기 때 9월, 11월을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때쯤에는 주위 사람들하고 좀 사소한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말로 인한 갈등일 수도 있고 내가 행동으로 인해서 좀 오해를 사는 갈등이 있으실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금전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하락세를 탄다 이렇게 봐요. 과소비가 보이니까 소비성을 좀 줄이시려고 노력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91년생 신미생분들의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분들은 사교적이고요. 현실적인 감각이 뛰어나신 분들이에요. 참 재주가 많다고 보시는 게 장점입니다. 26년도 신미생분들 올해는 봄바람처럼 따뜻한 기운이 들어와서 편안하고 안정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집안에서도 경사가 좀 따르고요. 뜻밖의 기쁜 일이 좀 크게 들어오는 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내가 방심하거나 후반에 좀 구설수는 따를 수 있으시니까 겸손함 잃지 않고 생활하신다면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의 밝은 기운을 유지하면 바라던 소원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좋은 달과 나쁜 달을 구분하자면 좋은 달은 상반기 때는 좀 4월이 좀 좋을 것 같고요. 하반기 때는 8월, 9월, 11월이 좋습니다. 직장 내에 좀 안정이 안 되신다 그러시면 좀 마음을 조금만 다스린다면 직장 내에 안정되는 기운이 좀 보이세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좀 도움도 좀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재물운으로 봐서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완전 상승세예요. 큰 돈이 들어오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으시니까 좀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나쁜 달로 보자면 상반기 때 2월이 좀 안 좋으시고요. 하반기 땐 7월, 10월, 12월이 좀 안 좋습니다. 이때는 투자하시는 거를 좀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젊은 사람들 나이 상관없이 좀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뭐 요즘은 주식 같은 것도 하고, 그리고 뭐 돈이 없으니까 당연히 부동산 쪽은 안 하는데 요즘 주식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코인인가 뭐 그런 것도 하시는데 무리하게 투자하시다 보면 좀 손해 보시는 일이 있으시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현상 유지를 그냥 하시려고 노력하시고 번 돈 다 까먹지 않게 잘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구설수가 있으실 수 있으시니까 남의 말에 너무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79년생 기미생 여러분들의 운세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분들의 성향을 보면 좀 온화하고 될 수 있으면 순조롭게 넘기려고 하는 것도 있으면서 책임감도 강하고 성실한 것이 장점입니다. 26년도 기미생분들은 운이 다소 흐리거나 해가 완전히 비치지 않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욕심을 부리거나 내 분수에 좀 벗어난다 그러시면 좀 손해가 따를 수 있습니다. 움직임이 많을수록 피로가 쌓이니까 한 곳에 머무르며 때를 기다리시는 게 어떨까요? 잠시 답답해도 인내만 가지신다면 하반기부터 기운이 서서히 열릴 겁니다. 좋은 달과 나쁜 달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좋은 달은 상반기 때 3월이 좋으시고요. 하반기 땐 7월, 10월, 12월이 좋아 보입니다.
이때쯤에는 문서운이 크게 들어오니까 문서운을 잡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족들하고의 뭔가 안 좋았다 그러시면 좀 평화로운 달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나쁜 달로는 1월, 5월, 하반기 때 9월, 11월이 안 좋습니다. 평소에 내가 질병을 갖고 계시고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는 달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금전거래에 있어서 지인들하고의 소통이 불화가 보이니까 금전거래는 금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67년생 정미생 분들의 운세를 좀 보겠습니다. 이분들은 좀 지혜롭고 인내심이 좀 강하시다고 보시면 돼요. 26년도 정미생 분들은 올해 조개가 진주가 되고 돌이 황금이 되는 운이 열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 고생 좀 많이 하셨죠? 과감한 변화나 새로운 도전에 큰 결실이 이어질 수 있으시니까 도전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도 문서운이 강하게 들어와요. 뭐 계약을 할 수도 있고 뭔가 확장을 할 수도 있고 때로는 또 해외 진출을 할 수 있는 흐름도 있으시니까 그 기회를 좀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너무 서두르거나 너무 욕심내거나 하시면 행운이 오래 가지 않아요. 차분히 꾸준히 추진하시는 게 관건입니다. 좋은 달과 나쁜 달을 구분해 보겠습니다. 좋은 달은 상반기 때 2월, 6월이 참 좋으시고요. 하반기 때 9월, 11월이 좋습니다. 이때는 생활이 좀 불균형하셨다 그러시면 좀 안정되는 시기가 되시는 것 같고요. 또 여가 활동할 수 있는 마음에 여유가 생기는 그런 시기시니까 활동하실 때 달 잘 확인하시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쁜 달로는 상반기 때 3월, 하반기 때 8월, 10월, 12월이 안 좋습니다. 외부 활동을 좀 자제하시고 내부적으로 집에서 좀 활동하시는 거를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좀 외부 사람들하고 충돌도 있으실 수 있으시니까 좀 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26년도 병오년의 양띠분들은 눌삼재의 파도를 지혜롭게 넘어가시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리한 변화는 잠시 쉬었다가 가시는 게 어떨까요? 양띠분들의 온화함과 인내심으로 내실을 다지시는 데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금전거래나 대인관계에서 겸손함과 신중함을 갖춘다면 큰 액운을 피하고 편안한 한 해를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26년에 월별로 좋은 것과 좋지 않은 것들을 좀 더 상세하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초연당이었습니다.